아, 궁금해.
이게 뭐야?
어우, 씨.
아, 전혀 존나 마음에 안 들어.
오.
헤드폰을 사용하래요.
아, 씨발, 나 헤드폰이란 말이야!
어, 뭐야 이거?
이거 뭐, 이거 어떻게, 뭐 해야 돼, 이거?
뭐지?
귀신 들린 순반 합시다. 아니, 전체 플레이?
아,
전체 플레이.
19개 상자를 모두 찾아라. 자신의 추적자와 눈을 마주치지 마.
아, 이렇게, 와, 이렇게 되네.
씨발, 뭐야, 이거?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어, 이거 돼. 이렇게 돼.
오, 뭐야 이게?
와, 신기하다. 아, 잠깐만.
야, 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소리 좀 키고, 소리 좀. shader가 어디 있어요?
오!
씨발!
오, 오,
와, 대박!
아! 왜 나한테 오는데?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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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뛰어져, 안 뛰어져, 안 뛰어져.
왜 나한테 오는데?
오!
<laughs>
뒤에 보면 안 돼, 뒤에 보면 안 돼.
와, 겁나 무서워.
씨발, 존나 무섭네. 이게 씨발, 누가 앉아있을까? 왜 나한테 오는데?
레빈 형 어디세요?
몰라.
아, 아니, 쫓아와, 왜?
<laughs>
날 쫓아오냐고. 얘 누구야, 그거?
오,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와, 앞으로 안 가.
그니까.
앞으로 안 가죠. 왜 뛰기가 안 돼?
같이 가. 왜 안 뛰는데?
<laughs> 형이 없었어, 없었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다들 어딨어?
형 뒤에 보세요, 뒤에.
어?
없다니까, 뒤에 없다니까?
뭐라고?
뒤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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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laughs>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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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존나 무서워.
야, 개 무서워, 지금. 형, 후레쉬 꺼요, 후레쉬 꺼요.
야, 이거 대박에 뺨치 있는데, 진짜 이거. <laughs>
야, 씨, 존나 무서워, 이거.
형, 후레쉬 꺼요, 후레쉬 꺼, 후레쉬 꺼.
아니, 나는 처음에 우리 중에 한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응. 진짜 무서우잖아, 지금.
뒤에 없어, 뒤에 없어, 뒤에 없어. 뒤에 없어, 뒤에 없어.
뭐 소리 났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에이, 누구세요?
응.
만났다, 드디어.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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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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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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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돌아봐. 돌아봐.
아니, 안 봐, 안 봐.
돌아봐.
어,
굳이 어디 갔냐, 얘?
에이, 뭐,
<laughs> 얘 전화 받고 있어.
도망갔는데? 니 혼자?
너 가. 아,
상자.
아, 알았어.
깜짝이야, 씨.
어?
오고 있어요?
어, 없어, 없어. 진짜 없어.
아, 알았어.
갔어. 야, 굳이 저기 있다.
어?
오!
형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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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자 먹어야 돼, 상자.
미친. 아니, 상자가 어디냐고.
저 하나 먹었어요, 하나.
이 맵에 뿌려져 있어요, 상자. 저 두 개 먹었어요, 지금.
두 개 먹었다. 야, 얘 너무 힘 딸려.
디디디디.
왜 4명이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 미친.
<laughs> 이게 상자가 약간 그런 거네. 뭐야, 여기 세 명 다 있는데, 여기?
아까 4명이었는데? <laughs>
네 명이었다고요?
어. 뭐야?
네 명일 수가 없는데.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우와!
살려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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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하필 왜 또 들어가, 여길 또.
야, 이거 막다른 게 다음 우리 죽는 거야, 우리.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요.
<laughs>
아니, 하필 왜 이런 데를 들어가냐고.
오, 뭐야,
아니, 아니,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뭐야, 한 명 더 있어, 여기.
오!
뭐야.
뭐야.
이거 <laughs> 귀신이잖아.
에! 에!
뛰어, 뛰어, 뛰어!
아니, 저거 귀신이잖아요. 저거 한 명 더 있는 거. 변신한 거네.
그래, 내가 그래서 아까 4명이라 했잖아.
이게 뭔데 이렇게 긴장감 넘치냐, 이거?
와.
야, 빨리 상자 찾아봐.
아, 나 지금, 지금 찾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에!
바로 뒤에 있어. 그거 알아요? 지금 스타2 이거 하다 보면 술이 깨지는 거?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나 소름 돋아.
어디야, 뒤 봐봐. 뒤에 쫓아오냐?
뒤에 사람 한 명 더 있는데, 그리고?
나 아니야.
슬린더야, 그러면 슬린더.
잠깐만. 그러면은, 총 5명이에요, 지금.
에!
어?
총 5명이에요. 귀신 하나 있고, 인간 분신한, 인간 모형 한 명 하나 또 있고, 우리 셋 있고. 스카리 형 뒤에 봐봐요.
싫어.
<laughs>
절대 안 볼 거야.
뒤에 두 명이, 뒤에 두 명이 있거든요?
너 혼자 봐. 걔냐가.
건물 안에 있어요.
존나 싫어. 야, 다른 게임 하면 안 돼?
안 돼요.
나 이제 물운동임.
19개 다 찾을 때까지.
상자 5개. 아! <laughs> 우와! <laughs> 죽을 뻔했다.
오케이, 오케이. 13개만 더. 오, 바로 오른쪽에, 바로 오른쪽에, 바로 오른쪽에, 바로 오른쪽에.
에!
스카리 형 조금만 더 먹어, 조금만 더 모으면 돼요.
아, 소리가 왜 이래? 무섭게 소리 왜 이래?
야, 뒤에 슬린더랑 이상한 사람 하나.
오, 앞에 있다. 레빈 형 앞에 있다.
아!
뭐 소리 났는데?
잡혔어, 잡혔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laughs>
<laughs> 야, 관전 돼요?
관전돼.
아, 그래요?
아, 만났어, 만났다, 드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지금 음악 소리가!
아, 존나 무서워. 어! 뒤 봐봐. 레빈아, 뒤 봐봐.
아네, 안 봐.
구디야, 뒤 봐봐.
깜짝이야. 뒤에 있어. 뭐야, 저 새끼 뭐야.
나 뒤 못 보겠어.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이거 막다른 길 아니야, 여기? 이거 막다른 길 같은데? 아, 막다른 길이다.
아! 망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망했다.
이거 형이에요, 이거 형이에요, 형이에요, 이거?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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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고고고고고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서 왼쪽으로, 바로 왼쪽으로. 아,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잠깐, 잠깐, 잠깐.
어, 안돼, 안돼, 안돼. 야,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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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잠깐만.
나 지금, 아, 너무, 오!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오! 오! 뭐야?
우와.
와, 뭐야? 저 날라가 막, 날라다녀.
어. 와, 겁나 무섭다, 이거.
<laughs> 존나 무서워.
와, 이거 미쳤다, 이 게임 이거.
와, 진짜 이 게임 미쳤다.
레빈 형 죽으셨어요?
아, 나 살았어, 아직.
와, 이거 만든 새끼 누구냐, 이거?
아니, 안 죽으셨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밥 먹은 거 토할 거, 나 밥 먹은 거 토할 것 같아, 지금.
와, 나 쫓아와!
아, 속이 안 좋아.
밥 먹을 거
<laughs> 속이 너무 안 아니, 그 어그로 좀 끄세요.
어, 나만 쫓아와, 얘들이.
제가 상자 좀 찾을게요.
<laughs> 이 자식아.
상자 찾는데? <laughs>
와. 야, 이 게임 누가 만들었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이 게임.
와, 진짜 대박이다.
그래, 이런 걸 유즈맵으로 해야 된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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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너한테 갔나 보다.
오, 오, 깜짝이야. 오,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어, 나도 지금 뒤 못 봐. 나도 지금 내 뒤에 계속 쫓아와.
그 슬렌더맨 그거? 형 뒤에 귀신 쫓아와요? 아니면 인간 쫓아?
몰라.
아, 나 심장이 너무 아파. 아, 상자, 상자, 상자. 오케이, 오케이.
와!
8개만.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니, 아니. 귀신 떨어졌어, 갑자기. 상자 안 보여. <laughs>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7개밖에 안 남았어.
이게 확실히 사람 많아야 되는구나. 상자 얻기가 힘들다.
응.
그래서 셋이서 12개면은 많이 모았죠. 오!
어!
오!
귀신!
오, 오른쪽.
미치겠다.
뭐야, 귀신이 막 딴 데 이상한 데서 튀어나와.
오. 그냥 귀신이 그냥 쑥 지나간다, 그냥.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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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야, 이게 차라리 빨리 죽는 게 낫다. 이게 <laughs>
<laughs>
남으면 남을수록 죽을 맛이네.
상자, 상자, 상자. 오! 형님, 이거 상자 나무에 끼어 있는 것도 있어요.
응. 아, 그래?
네, 그거 잘 봐야 돼요. 저 지금 외곽으로 돌고 있는데.
아, 죽었다. 아,
<laughs>
잡혔네.
아, 아깝다.
죽었어요?
와, 아깝다.
소리가 너무, 너무, 너무 귀 아파, 이거. 아, 소리 깨져서 들리니까.
야, 차라리 오히려 죽을 때는 별로 안 놀랜다? 귀신 때문에 놀래지?
오,
어, 왔다, 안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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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달려.
어, 웃어. 어, 웃어. 어, 방금 웃는 거 들었어?
아, 못 들었어요. 저 소리 깨져서 들려요, 지금 이거 다.
어. 와, 방금 웃었어.
소리가 깨져서 들려서 저는 무슨 소리인지도 몰라요, 지금 이게.
와, 대박이다.
나 심장 아파, 지금. 아, 명치 아파. 아, 명치가 왜 이렇게 아프지?
와.
그냥 죽어 빨리. 그게 제일 속 편해.
자.
화이팅. 오!
오호!
아, 이게 마주치면
오! 오!
잡혔네.
엄청 빨리 오구나. 야.